자, 이번 시간에는요, 과학 지문으로 들어갑니다. 과학과 기술 1번 지구 온난화 논쟁이라는 지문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기후 체계는 매우 다양한 요소들이 복잡한 관련을 가지며 기후 되먹임 작용을 하고 있다. 기후는 태양 활동의 변화 또는 지구 공전 궤도의 변화와 같은 외부 인자와 지구 내부의 환경 변화에 영향을 받는다. 그런데 인류는 아직 여기에 대해 확실하고 통일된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자, 보면요. 일단 우리 기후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영향을 받는데 태양의 활동의 변화 또는 지구 공전 궤도와 변화와 같은 외부 인자와 그다음에 지구 내부의 환경 변화에 영향을 받아서 뭐가 기후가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내용은 인류는 아직 여기에 대해 확실하고, 여기 있죠? 확실하고 통일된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대요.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야? 뒤에서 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지구의 기후 시스템, 즉 이 기후 체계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기후의 변화에 대한 원인을 찾을 때 우리가 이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라고 단정 짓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야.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고 통일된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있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구온난화 현상에 대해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 왔다라고 되어 있지. 주장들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주장을 여러 가지 한 두 개 정도 이야기를 하지요. 뒤에서는 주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 지구가 더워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일부 주장도 있으나 현재는 대부분의 기후학자들이 지구온난화를 실체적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 자, 처음에는 이거 자체에서 지구가 더워지고 있다는 그 자체를 부정하는 주장들도 있었어. 그런데 현재는 어때요? 대부분의 기후학자들이 이 지구온난화 자체를 실체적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동의는 했어. 그런데 뒤에 보면 알겠지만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이걸 받아들이긴 하는데 그 원인에 대한 다양한 주장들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하지만 그 원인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확실하며 기후학자들 사이에 다른 관점들이 존재한다. 기후 변화에 대한 정부 간 패널의 2017년 보고서에 따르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지난 100년간 약 0.84도씨 상승하였다. 그 원인에 대해 지구 온난화가 인간이 만들어내는 온실가스가 유발하는 온실효과 때문이라는 관점이 지배적이지만, 그쵸? 첫 번째 나왔지. 첫 번째는요, 이유가 뭐예요? 인간이 만들어내는 온실가스가 유발하는 온실효과 때문에 지구 온난화가 발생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그에 동의하지 않는 기후학자들도 존재하고 이 기후학자들을 회의론자라고 칭하는데 이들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다고 생각해? 지구가 더워지는 것이 자연적 요인에 의한 것이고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실효과보다는 다른 기온 상승 유발 요인들의 작용에 의한 영향이라고 본다라고 되어 있지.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지구 온난화가 있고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최근 들어서 다들 인정하는 추세래. 근데 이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어떤 온실가스, 미안, 잠깐만. 됐어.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어떤 온실가스 때문에 온실효과가 발생하고 이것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에 반대하면서 그렇지 않아 라고 주장하는 두 번째 집단들이 있죠. 그래서 이 지구온난화가 인간이 만들어내는 온실가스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는 인위적인 요인으로 지구온난화가 발생한다고 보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 인위적인 요인 때문이 아니라 자연적인 요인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연적 요인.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지칭하냐면 회의론자라고 지칭하는 거지. 그래서 1문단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사실 이제 지구온난화의 논쟁에서는 지구온난화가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의 논쟁을 떠나서 그 원인이 인간한테 있느냐 혹은 자연한테 있느냐 이것에 대한 논의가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뒤에서 읽어보면 알겠지만 여기 나오는 이 회의론자들 같은 경우에는 주장하는 내용이 결국에는 이러한 태양의 활동 주기 때문에 태양의 활동 주기가 변하잖아. 그 변화에 따라서 자연적 요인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일어나는 거지. 우리가 사용하는 그러한 온실가스, 배출하는 온실가스로 인한 온실 효과는 되게 미미하다. 그런 것들 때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자연적 원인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발생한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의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 첫 번째 문단은 네. 지구온난화 원인의 불확실성과 두 가지의 관점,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바라보는 두 가지의 관점 정도로 우리가 문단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문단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부터 읽어볼게요. 인위적 요인에 의한 급격한 온난화를 확신하는 관점에서는 인간의 활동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 농도를 증가시킨다고 보기 때문에, 자, 봅시다. 뭐가 인간의 활동이 어떤 결과를 나타내요? 온실가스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온실가스 감축 문제에 주목할 수밖에 없어. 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인간의 활동이니까, 인간의 활동 때문에 온실가스 농도가 올라가니까. 그러나 회의론자들은 이산화탄소 농도와 지구온난화 간의 상관관계는 있지만 인과관계는 없다고 본다. 자, 위에서 이야기했던 거는 결국에는 인위적인 요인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일어난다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고, 뒤에는 이제 회의론자들 입장이 나오는 거지. 회의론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산화탄소 농도와 지구온난화 관계는 분명히 상관관계는 있는데 인과관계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지구 기후 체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매우 다양하므로 온실효과의 근거로 제시하고 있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에 미치는 정도는 크지 않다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구가 더워지는 요인에 자연적 요인이 가장 큰 것이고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실효과보다는 다른 기온 상승 유발 요인들에 주목을 하는 거지, 지금 회의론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태양으로부터 유입되는 에너지의 양이 지구 기후 현상의 출발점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지. 위에서 이야기했던 인위적 요인 때문에 지구 온난화가 발생한다고 했던 사람들은 인간 활동에 주목을 했던 거고, 회의론자들은 어디에 주목을 하게 되는 거야? 여기 있죠? 태양에 유입되는 에너지의 양. 그치? 지구 기후 현상의 출발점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온난화는 자연적 요인, 즉 태양 활동 주기의 변화에 따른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본다. 이는 온실가스 배출량의 근거를 두고 지구 온난화 추세를 예측하는 기후 모델의 신뢰성을 인정하지 않는 견해이다. 자, 여기 부분 다시 보면 이는 온실가스 배출량의 근거를 두고 지구온난화 추세를 예측하는 기후 모델의 신뢰성을 인정하지 않는다 했잖아. 일단 기후 모델이라고 하는 건 기후를 예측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기후의 시간 변화를 물리 법칙으로 컴퓨터에 입력해서 기후를 예측하는 거야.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은 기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후 예측 모델이라고 이해하는 게 더 편해. 그래서 어떠한 기후 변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온실가스 배출량을 변화시켜 가면서 그 영향을 파악하는데 연구의 기후 모델이 자주 사용돼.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기후 모델.
자, 여기 선생님이 쓴 것처럼 기후 모델이라는 거는 기후 예측 모델이라고도 하고요. 온실가스 배출량을 변화시켜 가면서 그 영향을 파악하는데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거의 신뢰성을 인정하지 않는 견해일 수밖에 없는 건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때? 우리 온실 효과 때문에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는 것보다 그 외에 다른 이유가 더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의 신뢰성을 인정하지 않는 견해를 가질 수밖에 없겠죠. 회의론자들은. 그치? 그러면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이 정리하기 전에 여러분 각자 한번 정리해보고 내가 쓴 거랑 선생님이 정리한 거랑 같나? 다르나? 그런 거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지. 그 다음에 선생님이 계속 이야기하지만 얘들아, 비문학 공부하면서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이거 무슨 뜻이에요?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전을 보면서 직접 찾아보고 뜻을 정리하고 하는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두 번째 문단은 인위적 요인에 의한 지구온난화 주장과 회의론 정도로 두 번째 문장의 내용들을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 온실가스 증가가 지구의 온도를 계속 상승시킬 것이라는 지구온난화의 주장이 보편적 신뢰성을 확보하려면 온실가스 증가로 지구의 복사수지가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가 명확하게 제시되어야 한다. 이것은 지구온난화의 방향을 예측하는 데 가장 기초적이고 본질적인 내용이다. 온실가스 농도의 증가로 인하여 지구온난화가 지속될 것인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은 간단하다. 그것은 온실가스 증가가 지구의 복사수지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답을 얻으면 된다. 즉, 온실가스 증가가 복사수지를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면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화되어 갈 것이고, 온실가스 증가가 복사수지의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지구온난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 여기 앞에 부분 있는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자, 봐봐, 얘들아. 온실가스 증가가 어떠한 것을, 어떠한 결과를 내면, 복사수지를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작용을 한다면, 이렇게 된다면 어때요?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화되어 갈 것이래. 이렇게 된다면 지구온난화가 어떻게 돼요? 점점 심해져 갈 거란 얘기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나오는 문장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온실가스 증가가 복사수지의 변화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지구온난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래.
그쵸? 지구 온난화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란 얘기가 되겠지. 지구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설빙 면적이 줄어들어 반사되는 태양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고 흡수가 늘어남으로써 지구 온난화가 더욱 조장될 수 있는 한편 지구가 우주로 더욱 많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여 지구 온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회의론자인 히로타 교수는 오늘날 기후변화의 폭이 작고 계절의 순환이 안정적이라는 사실을 근거로 온실가스 증가로 일시적 온도 상승이 발생하더라도 그 효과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흡수를 증가시키는 효과보다 지구가 우주로 방출되는 에너지 양을 증가시키는 역할이 더 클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슈퍼컴퓨터의 성능과 기후 모델의 비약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위성 관측이라는 최첨단의 기법이 도입된 오늘날까지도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난화를 주장하는 기후학자들은 이에 대한 분명한 반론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 문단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계속해서 인위적 요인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주장하는 관점과 자연적 요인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주장하는 관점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지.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즉, 온실가스 증가가 복사수지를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면 지구온난화가 점점 더 심화되어 갈 것이고, 같은 경우에는 인위적 요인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주장하는 관점이고, 온실가스 증가가 복사수지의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지구온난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 요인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주장하는 관점이 되겠지. 뒤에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다시 누구의 주장이 나와요? 지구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설빙 면적이 줄어들어 반사되는 태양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고 흡수가 늘어남으로써 지구 온난화가 더욱 조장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것은 다시 인위적 요인에 의한 지구 온난화를 주장하는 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문단의 내용들을 정리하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겠어? 이번 문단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복사 수지의 변화와 지구 온난화 정도의 내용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단이요. 한편 회의론자들은 지구의 기후 시스템이 인간의 활동에 의해 개조될 만큼 단순하지 않다고 본다. 기후 시스템은 매우 복잡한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들은 지구의 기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서로 협력하고 있다. 그래서 온실가스 증가라는 충격이 가해지더라도 이를 상쇄하는 메커니즘이 작동하여 다시 평형을 찾게 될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와 관련하여 두 관점의 기후학자들은 기후 되먹임 작용에 대해 서로 다른 견해를 제시한다. 예를 들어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난화를 주장하는 기후학자들은 온실가스의 증가로 기온이 상승하면 수증기의 증발이 활발하게 일어나 대기 중에 수증기 농도가 높아진다고 본다. 이때 수증기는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이기 때문에 수증기의 증가로 지구의 온도는 더욱 높아지게 된다고 주장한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또다시 누구의 입장이 나와요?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난화를 주장하는 기후학자들의 의견이 나옵니다. 자, 반면에 회의론자들은 온실가스는 하층 대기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대기가 불안정해져 적운형의 구름이 발달하여 상층 대기에 건조화가 유발될 것이라고 본다. 이렇게 되면 이산화탄소로 유발된 지구온난화 현상이 상당 부분 상쇄된다고 주장한다. 라고 하면서 또 역시 인위적 요인에 의한 온난화를 주장하는 사람들과 회의론자들의 입장을 또 비교해서 보여줬죠. 하지만 과학계가 아직 기후 되먹임 작용을 분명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기후학자들의 견해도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판단하고 그 진행을 예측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 자, 기후 시스템의 복잡성과 온실가스 배출량 추이의 불확실성 등으로 인하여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에 정확히 답하기는 어렵다. 그렇지만 지구 환경을 지구온난화 진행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장으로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온실가스의 과다 배출로 파국을 향해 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경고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요. 결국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기후의 변화의 불확정성, 그러니까 정해진 게 없잖아. 그래서 온실가스 배출에 대해서 분명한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면서 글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